이곳에서의 하루는 아주 조용하고 평화롭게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단지 내 수영장이나 스크린 골프장을 찾곤 해요. 제가 내향적인 성격이지만 의외로 익사이팅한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운동으로 몸을 풀고 나서 사우나에서 샤워를 하고 나면 하루가 정말 상쾌하게 시작돼요. 물론 아이가 생긴 이후로 잠시 쉬고 있지만요. <laughs> 점심은 단지 내에 있는 카페테리아에서 주로 해결해요. 매주 올라오는 식단표를 유심히 살펴보다가 좋아하는 메뉴가 보이면 망설이지 않고 바로 달려가죠. 음식 퀄리티가 정말 좋아서 손님이 오셨을 때도 자신 있게 함께 가는 곳인데 특히 중식이 아주 맛있어요. 식사 후에는 단지 내 조경시설을 따라 천천히 산책을 합니다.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커피 한 잔 들고 걷다 보면 머리도 맑아지고 하루의 피로가 사라지는 기분이에요. 이 조용하고 정돈된 공간은 저에게 큰 위안이자 힐링의 시간이 되어주죠. 또 제가 개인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서 종종 도서관에 가서 글을 쓰거나 집으로 돌아와 믹싱 작업을 하며 나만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이 반복되지만 그 속에서 느껴지는 평화로움과 여유가 지금 제 삶의 가장 큰 행복이에요.